근본적인 신뢰감, 베이직 트러스트, 그게 생겨야지만 이 세상에 대한 믿음, 다른 사람에 대한 기본적인 신뢰감이 생기고요. 그게 또 잘 생겼어도 그게 확 깨지는 상황들이 흔한 게 뭐냐면 굉장히 힘든 경험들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성추행을 가족으로부터 아버지와 남동생으로부터 당한 경험이 유년 시절부터 있었다. 근데 말을 못했다. 그리고 학창 시절에도 전교 남학생들한테 외모로 놀림을 당하고 학교뿐만이 아니라 집 앞에까지 와서 이름을 불렀다. 그리고 대학 와서도 내가 아는 사람과 바람이 난 남자친구의 경험, 그리고 아버지가 바람을 피웠다는 걸 알게 된 경험, 그리고 내가 굉장히 이상적으로 여겼던 이모부가 또 바람을 피워서 이혼했다라는 경험, 이런 경험들을 계속 하다 보니까 믿을 사람이 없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다. 그리고 지금 남자친구랑 오랫동안 만나고 있는데 내가 잘 지낼수록 마음은 불안하다. 잘 못 믿겠다. 곧이곧대로 믿지 못하는 습관이 생긴 것 같고 언젠가 나 같은 애는 버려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든다. 꿈에도 그렇게 버림당하는 꿈을 꾸기도 한다. 남들은 내 상황이 나아지면 좋아질 거라고 하지만 아무리 직장이 좋고 연애를 잘 해도 이런 고민을 계속할 것 같다. 결혼해도 그럴 것 같다라는, 내 자신이 한심하고 답답하다라는 이런 얘기를 해주신 건데요. 트라우마의 상황들이 많죠. 트라우마 강의는 예전에도 몇 번에 걸쳐서 드린 적이 있어서 아주 자세한 내용은 강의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요한 개념을 말씀드리면 본인한테 굉장히 힘든 경험들이 분명히 있었던 거거든요. 근데 본인은 내 힘든 경험들은 나열을 하셨지만 그때 내가 느낀 내 감정, 내 주관적인 경험을 많이 표현해 주시지는 않은 것 같아요. 굉장히 큰 일들을 많이 겪으셨는데 그때 내가 그래서 어땠는지 굉장히 어떻게 보면 덤덤하게 표현들을 쭉 해주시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의심이라는 부분, 사람을 못 믿겠는 부분이 이제 불편하다라는 주 증상으로 얘기를 해주셨는데 포커스를 나의 감정에 맞추셔야 돼요. 지금 나의 감정, 그리고 예전의 나의 감정, 그 부분을 그래서 저는 여쭤보고 싶고요. 그리고 사람의 그런 감정들이 쌓이다 보면은 그게 나의 생활 패턴에 영향을 줘서 관계, 다른 친구들과의 관계는 어땠는지, 뭐 남자애들한테 놀림을 많이 받았으면 여자아이들과의 관계는 어땠는지, 그리고 아빠 얘기는 많이 나오는데 엄마와의 관계는 어땠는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일상생활, 그 일이든 학업이든 내가 목표로 하는 어떤 과정에 있어서 지장이 좀 많이 큰 건 아닌지, 이런 부분들을 여쭤보고 싶습니다. 본인이 겪은 경험들은 이제 범죄다. 그쵸, 범죄죠. 범죄가 아닌 영역이었어도 힘들 수 있는 거예요. 트라우마는 포인트가 주관적이라는 거예요. 객관적인 게 아닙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그 사건 자체보다도 개개인이 사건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그 의미 부여가 제일 중요합니다. 꿈에도 버림받는 꿈을 계속 꾸기도 하고 그걸 재경험이라고 이제 하죠. 그리고 회피도 이제 사연에선 잘 안 나오는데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남성이잖아요. 어렸을 때도 그렇고 학창시절도 그렇고 전 남친도 그렇고 신뢰 금이 가는 굉장히 힘든 경험들, 트라우마를 겪으면 또 겪기 싫기 때문에 피하게 되기가 쉬워요. 그래서 남자로부터 이런 경험을 겪으면 다음번에는 연애는커녕 남사친조차도 거부하게 되는 경우들도 많아요. 회피를 그런 식으로 하게 되는 경우도 많은데 지금 남자친구와 오랫동안 교제하고 계신 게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그 과정이 힘드시긴 하지만요. 그 다음에 인지, 어떤 생각하는 나의 패턴과 기분의 패턴이 또 변화하는 그런 영향을 많이 받게 되는데, 사연에서도 주신 것처럼 기본적인 사고 방식이 아무도 믿을 수 없다, 세상에 믿을 사람 없다, 결국에는 날 버리겠지, 이런 식으로, 또는 나는 되게 별로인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뭔가 인지의 변화가 일어나면서 영향을 많이 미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감정도 불안불안불안한 감정이 계속 나한테 영향을 주는 경우들도 많이 있고요. 그때 감정은 당황하기도 했고, 역시 당황이라는 게 우선은 찾아와요. 트라우마 때는 너무 커다란 감정들이 몰려오기 때문에 그거에 압도돼서 내가 우선 막아야 돼요. 벽을 쳐야 됩니다. 안 그러면 내가 감당을 못해서. 그래서 당황이라는 걸로 벽을 쳐요. 당황은 내가 무슨 감정인지 모르는 게 당황이거든요. 멘붕. 그래서 벽을 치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수치스러움도 느끼고 화살이 나한테 스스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평소에 감정을 잘 드러내지 못해서 그래서도 무덤덤하게 표현된 것 같다라고 얘기하셨는데, 이게 본인 성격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어렸을 때부터 힘든 경험들을 하다 보면 감정을 잘 드러내지 못하게 돼요. 그거를 감정 불능이라고 이제 하는데, 그게 트라우마를 겪은 분들한테 많이 일어납니다. 감정을 표현하는 게 아니라 감정을 억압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감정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두렵게 느껴지거든요. 어떤 감정이든. 그래서 혹시 굉장히 커다란 감정을 느끼면 예전에 그런 트라우마 같은 그런 식으로 감정이 올까봐 너무 이게 두려워요. 위협적으로 느껴져요. 그래서 감정이라는 부분을 많이 억압하게 됩니다. 그래서 감정을 잘 표현 못하기도 하고, 또 흔한 게 그래서 어딘가로는 또 새게 되는데 흔한 게 신체로 또 나타나요. 어디가 아프다, 머리가 아프다, 배가 아프다, 기운이 없다, 뭐 소화가 안 된다. 검사하면 특별한 이상 없고. 그래서 진케이님께서 그런 이유로 감정 표현이 이제 없으신 거고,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표현을 하게 도와드리고 싶은 거예요. 트라우마를 이제 치유하는, 치료하는 과정 역시도 감정의 해소라는 부분이 꼭 있어야 돼요. 내가 그 순간에 느꼈던 그 감정의 엄청난 부분, 그래서 꼭꼭 누를 수밖에 없었던 그거를 힘들지만 천천히 들여다보고 그거를 표현하고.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섣불리 내가 아무한테나 표현하면 또 이게 더 악순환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정말 맘먹고 그때 내가 정말 이래 이랬다라고 표현을 했더니 듣는 사람이 오히려 내 감정을 부정한다, 또는 막 섣불리 조언을 한다, 그거 별거 아니다라고 한다. 그래서 내가 정말 믿을 만한 사람한테 내 감정을, 그때의 그 순간순간들에 느낀 감정들을 표현해보는 과정을 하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상담을 하는 건 그걸 하는 거고요. 그래야지 억압된 무의식 안에 꿍꿍 뭉쳐있는 그 감정이 해소가 돼요. 그래야지 내가 지금까지 그 이후로 감정을 억압하는 패턴이 되어 있던 게 점점 해결이 되고요. 감정과 생각은 항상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때 부정적으로 치우친 생각이 계속 가던 것도 그 감정이라는 부분이 해결이 돼야지 이제 평상심으로 돌아올 수가 있어요. 지금은 이 세상에 대해서 또 남성에 대해서 많이 부정적으로 인식이 되어 있는 거고, 또 나 자신에 대해서도 부정적으로 인식이 되죠. 그래서 나는 결국엔 버림받을 존재다, 이런 식으로요. 진케이님께서 또 얘기들을 해주신 걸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아주 잘 하시고 계신 거예요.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오랫동안 표현을 잘 안 하시다가 여기서 하시는 게 쉬운 게 절대로 아니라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문장 한 문장 한 단어 하나 단어 표현해 주시는 게 굉장히 노력 많이 하고 계신 거 알고 있어요. 처음에는 본인 사연에 다들 공감해 주시니까 얼떨떨하다, 여기서 혹시 나를 안 좋게 볼까봐 고민이 들었다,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근데 이 채팅창, 이 집단치료 같은 느낌이 된다는 얘기를 많이 드렸잖아요. 여러 가지 질환들이 집단치료가 도움이 되지만 특히 트라우마는 집단치료가 되게 중요해요. 아까 말씀드린 이유 때문에 내 감정을 털어놨었을 때 상대방이 그거를 공감해주면 굉장히 큰 해소가 되는 거고, 반대로 그걸 부정하는 느낌을 받으면 더 속으로 들어가는 거고. 근데 아마 지금까지 그런 경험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여기서도 역시 나를 안 좋게 볼까봐 미리 굉장히 고민을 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공감해주니까 얼떨떨하다, 그런 얘기를 해주신 것 같고요. 여자친구들과의 관계 얘기를 해주셨는데 남자친구들과의 관계처럼 나쁘진 않았지만 친했던 친구들이 있었는데 남자애들이 놀리기 시작하면서 여자인 친구들도 조금씩 놀리기 시작했다. 아, 그래도 저는 그 무리 안에 있고 싶어서 을인 입장을 유지했다. 예. 지지적인 관계를 경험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항상 부모님과의 관계가 어땠는지 또는 학창시절이나 그 이후에 대인관계가 어땠는지를 여쭤보는 이유는 바로 그 부분 때문이거든요. 특히 트라우마는 사건 자체보다도 주관적인 게 중요한 거고, 그 사건을 내가 바라보는 관점, 내가 그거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지가 중요하다. 개인마다 그래서 되게 다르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바로 이 지지적인 경험을 어렸을 때부터 계속 하면은 그래도 같은 힘든 사건이 있어도 빨리 잘 해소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있고, 그 부분이 없으면 이거를 누구한테 털어놓지 못하기 때문에 그게 부모든 친구든 더 내 속으로 자꾸 들어가서 오랫동안 영향을 주게 되는 경우들이 정말 많습니다. 참 힘드셨을 것 같아요. 다행히 대학 때 또 남자친구를 사귀면서 좋은 경험도 하셨지만 결국에는 또 상처를 받으셨고요. 그리고 어머니 얘기도 이제 아까 여쭤봤는데 해주셨는데, 어머니와는 의존적인 관계다. 내가 어렸을 때부터 의지할 사람이 어머니였던 게 컸다. 그런데 모순적인 게 어머니한테 내 사소한 얘기를 하지 못하는 관계다. 어머니가 어렸을 때부터 힘든 걸 저한테 얘기하시기도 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지지의 경험은 아니고 의존적인 관계인 거죠. 참 이게 희한하게 지지 경험을 잘 못 받으면 더 의존하게 되고요. 지지를 충분히 받으면 독립적으로 지낼 수 있게 되고요. 근데 어머니 역시도 상황이 힘든 얘기를 많이 나한테 했다. 그리고 내가 눈으로 다 그걸 봤을 수 있기 때문에 어머니한테 마음을 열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얘기해봤자 어머니 자체가 여유가 없어 보이고 결국에는 해결해주지 못할 것 같은 느낌, 공감해주지 못할 것 같은 느낌을 가지면 말을 못하게 되죠. 특히나 유년 시절에 겪은 가족으로 인한 성 관련된 추행 경험이나 아니면 학대 같은 거는 특히 더 말을 못하게 됩니다. 왜냐면 어렸을 땐 내가 너무 무력하거든요. 힘도 없고 어떻게 뭐 도망갈 생각도 못하고, 그래서 표현을 하기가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엄마한테도 아마 말씀을 못하셨을 거고요. 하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내 감정은 더 속으로 계속 들어가는 거고요. 누군가한테 말을 했다가는 진짜 큰일 날 것 같다라는 그런 위협적인 생각이 또 들거든요. 왜냐면은 보호자니까. 그래서 보호자한테 받는 트라우마는 이게 진짜 영향이 오랫동안 가는 것 같아요. 트라우마를 성인 이후에 경험한 것과 어렸을 때부터 경험한 것과는 또 차이가 나고요. 진케이님 많이 힘드셨을 것 같습니다. 진케이님 의지로 되는 부분도 아니고 뭔가가 부족해서 그런 것도 아니에요. 잘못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요. 지금 그 당시 감정을 말씀해달라고 해서 저도 말하고 풀고 싶은데 계속 회피하고 억압하는 것 같다. 그 당시를 생각할수록 마음이 자꾸 억압시키는 것 같다. 당연합니다. 지금 뭐 다 얘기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이런 흐름이 있었다. 조금씩 이 방향을 추구하면 된다라는 얘기를 드릴 뿐이에요. 생각나시면 하시면 되고 힘들면 안 하시면 되고요. 그래도 다행히 공감받는 느낌을 계속 받으시기 때문에 눈물도 나고 하십니다. 트라우마 상담을 하더라도 그 힘든 얘기들 다 끄집어내는 거 아니에요. 제가 예전에도 한번 다뤘지만 능숙하지 않은 그 상담하는 분들은 그거를 막 다 끄집어내려고 해서 오히려 더 상처되게 하고 만신창이로 만들어서 더 힘들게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러면 안 된다. 항상 수위 조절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표현하신 것만 해도 지금까지 오랫동안 표현 안 하신 거, 길게 사연 쓰신 거에도 표현 안 됐던 거를 잘 얘기하신 거예요. 쉽지 않습니다. 보고 계신 분들 다 공감하시는 거고요. 정말 권유드리는 거는 믿을 만한 사람, 지금 남자친구가 있고 믿을 만한 느낌이 있으면 좋은데 있지가 않잖아요. 자꾸 그렇게 돼요. 그게 본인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내 지금까지 경험 때문에 왠지 이 남자친구도 결국엔 날 버릴까봐 이런 불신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이런 얘기를 털어놓기도 분명히 쉽지가 않을 거고요. 털어놓으면 또 그 남자친구의 그 반응에 내가 굉장히 집중되면서 조금이라도 공감 못하거나 하는 느낌을 조금이라도 받으면 그것 때문에 더 큰 상처를 받으면서 관계가 또 많이 힘들어질 수 있어서 정말 믿을 만한 제삼자한테 털어놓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 대일로 상담하시는 게 진짜 꼭 필요해요. 남자친구보다는 남자 사람을 사귀는 게 먼저인 것 같다. 남자든 남자친구든 결국에는 신뢰가 내 안에 없기 때문에 어떤 관계를 맺든지 결국에는 불안불안하면서 의심하게 되면 관계라는 게 악순환될 수 있거든요. 집착이 되기 때문에 내가 의심이 자꾸 되다 보면은 사소한 부분에 자꾸 꽂혀서 그 부분에 집착을 하게 되니까 상대방과의 관계가 안 좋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연인도 마찬가지고 남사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누군가의 관계를 통해서 회복하는 게 물론 좋고 필요하지만 쉽지가 않아요. 불신이라는 게 내 안에 아주 깊은 영역에 있기 때문에 사람에 대한, 세상에 대한 근본적인 신뢰감이라고 해요. 어렸을 때 아이가 태어나서 부모로부터 받아야죠. 근본적인 신뢰감, 베이직 트러스트. 그게 생겨야지만 이 세상에 대한 믿음, 다른 사람에 대한 기본적인 신뢰감이 생기고요. 그게 또 잘 생겼어도 그게 확 깨지는 상황들이 흔한 게 뭐냐면 배우자의 외도예요. 그래서 배우자의 외도는 평생의 부부싸움의 소재가 되죠. 당연한 거예요. 그건 트라우마니까. 그래서 내 마음이 아무리 잊고 싶어도 안 잊혀지고, 근데 그게 몇십 년이 지나도 왜 계속 그 얘기하냐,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트라우마니까. 내 기본적인 신뢰감에 금이 간 사건이니까. 내 감정이 그때 그냥 내 존재감이 그냥 와르르 무너지고 흔들리는 경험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 인간관계를 맺지 않고 간접적인 그 관계를 통해서 충분히 신뢰받는 경험을 오랫동안 하셔야 돼요. 일 년 이상. 그러면은 분명히 회복될 수 있습니다. 상담 치료라는 게 그런 거 하는 거예요. 혹시나 그럴 믿을 만한 친구나 지인이 한 분이라도 있다면 그분한테 조금씩 조금씩 얘기해 보시는 거 너무 좋고, 아무도 없으면 항상 말씀드렸듯이 일기에라도 조금씩 조금씩 표현해보는 것도 물론 좋고, 근데 결국에는 제삼자가 있어야지 시간 효율적으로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지금 아직 남은 이 인생이 굉장히 많은데 본인이 사연에도 쓰셨듯이 이 부분이 나한테 계속 영향을 줄 수가 있어서 아무리 좋은 직장을 가지고 아무리 좋은 남자친구 배우자를 만나도 결국에는 제일 중요한 건 내 마음의 방향이라서, 내 마음의 방향이 나를 부정하고 그 상대방과 세상을 불신하는 마음 쪽으로 치우쳐 있으면 그게 악순환 될 수가 있어요. 신뢰감을 회복하는 과정이 꼭 있으셔야 돼요. 물론 아주 좋은 분을, 지금 남자친구분이 그럴 수도 있고요. 또 나중에 배우자를 만나서 정말 내가 지금까지 받지 못했던 신뢰감, 그 애착관계를 몇 년 동안 잘 경험하면요, 지금 이런 트라우마로 인해서 맺어졌던 그런 악순환의 패턴이 다 회복될 수도 있어요. 그런 가능성이 물론 있지만 내 마음이 방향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내 앞에 나타나더라도 내가 그 사람한테 상호작용을 긍정적으로 하면서 신뢰관계를 이어가는 게 쉽지가 않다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어쨌든 이쪽이든 저쪽이든 분명히 회복되실 수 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다 공감해 주시고 다 위로해 주시고 다 응원하고 있거든요. 본인 마음에 점점 자유를 주시면서 본인 마음을 더 잘 이해하는 그런 진케이님이 되시는 오늘 상담이 됐었길 바랍니다. 응원드립니다.
뒤로 잠깐 내려가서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되고요. 다른 분들도 많이 시청을 할 수가 있는 기회가 됩니다.